아이요. 안녕하세요. 저희 얼마 만에 보는 거죠? 어? 마이크 세팅이 달라졌다고요? 세팅이 달라진 게 아니라 약간 지금 이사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방이 울리는 걸걸요? 울려요? 뒤가 좀 뚫려있어서 그런가? 방음 부스를 깔아야 돼요. 이동식 방음 부스를 해야 되나? 약간 설치하는 그런 형식이 아니라 약간 몰라. 그거 뭔지 몰라요. 그런 거 깔 거예요. 자취 부산이냐고요? 부산을 떠났습니다. 21년 만에 윌라인으로 올라왔는데 어딘지는 비밀이고. <laughs> 저는 방송인들이 본인 사는 지역을 약간 비밀로 하는 것을 깐지난다고 생각해왔거든요. 저도 이제 그걸 좀 해보려고. 지금 얼마 만에 보는 거죠? 하코론이 마지막 방송이던데? <laughs> 거의 3주 되어 간다고? 레전드. 이 지역에 친구 생겼냐고요? 이 지역에 사는 사람을 제가 볼 일이 없는데? 저는 저희 방에만 박혀있기 때문에. 아, 근데 이게 발성을 이렇게 내니까 방이 울리긴 한다. 벌칙하러 온다고요? 하코론 벌칙 일정 잡긴 잡아야 되는데. 근데 이제 곧 또 설이라서 <laughs> 저 또 내려가야 돼요. 아니 근데 최근 일정이 제가 어떻게 됐었냐면 집 알아보기 시작하는 거랑 계약하는 거랑 이사하는 거랑 되게 속전속결로 끝나긴 했었는데 그래도 그거에서 시간이 좀 빠지고 또 뭐였지? 모르겠다. 저 이제 용돈 받는 게 아니라 주는 나이냐고요? 줄 애가 없는데? 약간 저보다 어린 애들이 많아야 주는 거 아니에요? 나보다 어린 애들이 있었나? 쪼만이요? <laughs> 쪼만이한테 내가 용돈을 왜 줘?
모양지님 별풍선 10개.
방음 부스 없는데 소음 괜찮냐고요? 방음 은근 잘 돼요. 여기 꽤 괜찮아요. 제가 의자를 시켰는데 의자가 아직 안 왔어요. 이번에 설 끼고 있어가지고 설 지나고 온대요. 그래가지고 지금 저 그냥 대충 아무거나 깔고 앉고 있어요. 부산 떠난 소감 있냐고요? 근데 난 방에 박혀만 있어가지고 그래서 그런데 생각보다 엄청 빨리 이사해서 놀랐다고요? 진짜 개 속전속결로 끝냈어요. 아직은 부스가 없어서 울리긴 하는데 이 울리는 걸 어떻게 하지? 박스 같은 거 오면은 안 버리고 여기 쌓아둬야 되나? <laughs> 이사하면서 예찬님 영상은 언제 찍은 거냐고요? 꼬요님 채널에 올라가는 것들은 기본적으로 한 최소 1, 2주 전이에요. 길면 한 달 전? 시간대가 달라요. 제가 방송 전환 화면이 추가가 되었어요. 갑자기 자유누나가 선물이라고 이거 제 유튜브 친구들 다 조사해가지고 넣어줬던데? 슉 샤라라라라라 <laughs> 슉 샤라라라라 슉 샤라라라라라. 오, 저걸 선물 받았어요. 엽. <laughs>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브금 이럴 때 뭐 틀어요? 어? 어? 미니언 바나나송 틀어야지. 갑자기 생일 축하 거기 알고리즘에 떴어. <laughs> 아, 예? 아, 이거 개오랜만에 듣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포테이토. 야, 풀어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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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어줘.